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진짜 요즘 들어서 좀 많이 핫카가 된 것 같아요. 핫카된 지 한 이번 연도 <laughs> 중순부터 핫카가 된 것 같은데 iX1 차량입니다. 진짜 받기도 힘들고 저도 되게 간만에 출고를 하는데 26년식 되면서 25년식 대비해서 어떤 게 바뀌었는지 그런 것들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iX1 X라인 차량입니다. 30 모델이고 X라인이랑 M스포츠 두 가지 나오고 있어요. 여기 범퍼 디자인이 M팩이랑은 다르게 약간의 이제 크롬 디자인으로 살짝 들어가 있고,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 디자인이 지금 다 적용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음각의 표시가 좀 느껴지는 거 보실 수 있고, 이제 전기차라서 블루 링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헤드라이트 부분은 뭐 따로 바뀐 건 없어요. 헤드라이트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M팩이랑 다른 점은 아무래도 이제 휠 디자인이 다르게 들어갈 거고 부분 부분 들어가 있는 이 크롬들 있죠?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M스포츠랑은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 둘이 키로수가 다르냐 했을 땐 키로수는 안 다릅니다. 동일하고요. 타이어 인치수는 지금 18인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주행가능 키로수가 그래도 나쁘지 않거든요. 일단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CATL 회사께 들어가 있고 주행가능 키로수가 지금 400으로 떠 있거든요. 400? 원래는 우리 인증받은 게 300 후반대인데 지금 주행가능 키로수가 400km로 설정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자, 뭐가 달라졌냐? 시트가 달라졌어요. 레드 브라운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어차피 이제 고객님 출고 다 끝난 상황이라서 이거를 제가 어차피 벗겨드려야 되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요렇게 되게 예쁜 스포츠 시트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아니면은 아이보리 투톤 이렇게 두 가지 들어오고 있어요. 아이보리 투톤 들어오고 ID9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에 기본 내비가 티맵으로 장착이 돼 있다는 거. 이게 기본 티맵입니다. 기본 티맵이고 뭐 이때 밑쪽 공간도 되게 넓게 빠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고속 충전 단자 옆에 아예 빠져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여기 무선 충전 트레이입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공간도 되게 넓게 쓰실 수 있다. 전기차라서 이런 부분 부분들이 조금 넓게 빠졌어요. 그리고 요거는 기본 하만카돈 적용돼 있어서 스피커 음질도 굉장히 좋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스피커가 다 좀 크게 들어가 있어요. 옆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스피커 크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뒷좌석 시트 각도도 되게 좀 괜찮게 잘 빠졌죠. 각도 조절도 따로 안 해도 될 만큼 좀 편하게 각도가 잘 빠졌고, 뒤에 보시면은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얘는 개방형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넓게, 그리고 뒷좌석에 앉았을 때도 시야가 답답하지 않게끔 보실 수 있는 공간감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X라인이기 때문에 위에 천정 부분이 약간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 있잖아요. 이 레드랑 이 베이지 조화가 엄청 잘 어울려서 뭐 안에 딱 탔을 때 되게 화사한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 뭐 뒤에는 사실 막 그렇게 다른 거는 없어요. M팩이랑 다른 게 들어간다고 하면 이제 뒷범퍼 디자인 정도 다르게 들어가는 거고, 트렁크 사이즈는 한 요 정도 됩니다. 대충 가늠이 가시나요? 한 요만큼 <laughs> 들어갔을 때 뒤에 이제 비상용 충전기 들어가 있어서 지금 밀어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한 대충 요렇게 쌓여 있을 때 아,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 들어가 있고, 충전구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주유구 여는 것처럼 똑같이 열어서 충전, 단자 열어서 충전해 주시면 됩니다. 뭐 어려우신 거는 없으실 거예요. 일단 출고 마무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지금 출고는 마쳤고 저희 고객님께서는 이번 연도 1월쯤에 같은 동일 법인으로 i5를 먼저 구매를 하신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이제 2년 내에 이제 법인 재구매가 해당이 되셔서 다른 고객님들보다는 할인을 좀 많이 받으셨고, 기존에도 BMW 리스를 이용하셨고 이번에도 또 똑같이 BMW 리스를 이용을 하게 되셔가지고 일단은 로열티 혜택도 다른 고객님들보다는 이제 추가적으로 더 받는 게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된다고 하시면은 문의 주실 때 말씀 주시면 제가 안내가 바로바로 가능하니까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오프닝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iX1이 진짜 받기가 힘들어요. 지금 다시 그래도 물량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기는 해서 지금 대기가 조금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그냥 일반 대기를 해서는 차 받기가 조금 힘들다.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 리스도 쓰셨고 재구매도 해당되시는데 이제 법인 2년 재구매셨고 이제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시는 분이셔서 조금 다른 고객님들보다는 좀 빨리 받으셨다. 그리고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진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찍고 있는 현 시점에서는 지금 11월 13일이거든요. 근데 환경공단이 지금 마감이 됐어요. 11월 초에 마감이 됐고, 다행히 고객님이 이제 제가 10월 중순에 이제 보조금 신청을 해서, 이렇게 오래 걸린 보조금 확정은 저도 처음인데 진짜 정말 많이 신청해봤지만 거진 한 달 가까이 걸렸거든요. 확정되기까지. 3주 하고도 한 이틀 더 지나고 난 다음에나 확정이 됐었어요. 마지막이라서 물량이 확 몰려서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은 그것 때문에 지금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지역별로 추경을 하는 데가 있고 안 하는 데가 있어서 거의 웬만하면 마감이 좀 됐다고 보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보조금 해당 차종은 보조금을 못 받고 나갈 수도 있으니까 고객님이 이제 전기차를 문의를 주실 때는 계신 지역이랑 뭐 고객님이 먼저 확인하셨으면 저한테 미리 말씀 주셔도 좋고, 아니면 이제 지역이나 이런 데를 말씀을 주시면은 제가 확인을 한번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진행을 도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엔 추가 추경은 없을 예정이라고 공지가 나와서 이번 연도 같은 경우에는 끝났다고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뭐 그거 빼고도 할인이 나쁘지 않은 차종들이 많이 있고 또 무조건 저희가 보조금이 다 들어가는 차종은 아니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그거에 맞게끔 이제 견적 상담이나 이제 이런 것들, 그 재고 상황이라든지 맞춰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팀장이었습니다.